아, 배고파. 야, 뭐 먹을 거 없냐? 야, 웬 과일이냐? 오, 야, 네가 과일을 다 갖다 놓고. 맛있겠다. 야, 잘 먹을게.
어, 형 그거 드시면 안 돼요.
뭐야?
그거 선악과예요.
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씨 웅입니다. 여러분 여기 과일 보이시죠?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악과입니다. 여러분들 교회를 다니시든 교회를 다니지 않든 선악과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여러분들은 선악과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과? 복숭아? 예, 기독교계에서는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죠. 이 사과, 복숭아, 뭐 포도, 밀알, 그리고 뭐 욕심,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과연 선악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가톨릭과 개신교를 포함하는 서방교회의 주장은 사과, 살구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과라는 해석이 나왔을까요? 사과가 선악과로 여겨진 것은 오 세기 후반부터인데, 그리스 로마 신화의 영향 혹은 켈트 신화의 영향이라는 설과 라틴어로 사과와 아기 같은 발음이라서 생긴 말장난이라는 설이 공존합니다. 그리스 신화와 켈트 신화에서는 사과를 신성한 과일로 여겼고, 그에 따라 다른 종교를 우상으로 여기며 배척한 기독교에서는 사과를 악의 근원이 되는 과일인 선악과로 폄훼하였다는 것이죠. 살구라는 해석은 어떻게 나왔느냐? 에덴이 실존하는 장소라 가정했을 때 성경의 묘사상으로는 중동의 어딘가, 조금 더 정확히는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의 사이라고 써있다는 것이죠. 이 가설의 연장선으로 선악과의 정체는 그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과일인 살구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과에 대해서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여러분, Adam's apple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Adam's apple? 이 여자에게는 없고 남자에게만 있는 이 울대뼈, 이거. 에, 울대뼈 보이냐?
안 보이는데요?
어, 아, 살쪄서 안 보이나? 어쨌든 이게 남자의 섹심이라고 하는데, 여튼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이거 울대뼈. 이걸 영어로 Adam's apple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이걸 왜 Adam's apple이라고 하느냐? 아담이 선악과인 사과를 맛있게 먹고 있었죠. 먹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담아 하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목에 걸려갖고 어! 어! 하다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요거 울대뼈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세요? 요걸 가지고 울대뼈가 생겼다 해서 Adam's apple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제정신이 아니죠? 참 이들의 추측은 정말 대단합니다. 두 번째, 탈무드의 주장, 밀알, 포도 등입니다. 탈무드는 여러 유대 전승이 다 모여있는 책이라서 여러 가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전승에 따르면 밀알이라고도 합니다. 재미있게도 에덴 동산에서 수렵 채취 생활을 하던 아담과 이브가 밀알을 발견해 먹었고, 이것이 농경사회로 이어지면서 개고생을 하게 되었다는 그럴듯한 해석을 반영한 것이죠.
Oh, hell no!
또 가장 사랑받았던 비유는 포도입니다. 유대교와 초기 기독교에서 많이 받아들여지던 위경인 에녹서에서는 나무 모양은 캐롭나무와 비슷한데 열매는 포도와 비슷하다고 묘사했습니다. 이는 포도와 포도주를 동일시하고 사람을 지혜롭게도 하지만 반대로 죄를 범하게도 하는 술의 속성을 빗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겠죠? 뭐? 선악과가 과일이라고? 자, 정말 그러한지 제가 지금부터 이 선악과라고 추정되는 과일들을 하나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사과도 있고 복숭아도 있죠. 자, 근데 이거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하, 저 목숨 걸고 촬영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노약자나 어린이는 집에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사과를 먹어보겠습니다. 하, 음, 음. 여러분, 이 사과 먹고 사람이 죽겠습니까? 음? 저는 사과 먹고 죽었다는 사람은 백설공주밖에 못 봤습니다. 그나마 백설공주도 왕자가 키스하니까 살아나잖아요, 그쵸? 그럼 저도? 음, 하여튼 사과는 아닙니다. 자, 다음 번째 복숭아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어! 여러분, 이거 먹고 죽겠어요? 이거 근데 한 입에 먹으면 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씨가 커갖고 목에 걸려 죽을 수는 있는데 여러분, 안 죽습니다. 아, 배불러갖고 포도랑 미랄은 못 먹겠어요. 하여튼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다 뭐냐? 추측입니다. 추측. 이 사람들도 아마 자기들이 이거 선악과 놓고 다 먹었을 거예요. 제 양심도 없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 자리에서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악과는 과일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잠깐 끊고 가겠습니다. 이 화면 여기서 이제 들어오고 편집할 때 이제 들어오고 나서 이제
야, 과일 진짜 맛있다. 이게 무슨 선악과야?
그만 드시고 이제 마무리 해야죠.
그럴까? 예, 여러분, 선악과가 무엇인지 이제 성경적으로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는 눈을 부릅뜨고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뒤 상황을 잘 봐가면서 읽으셔야 됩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는 하나님의 뜻과 구중을 파악하고 읽으셔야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분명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죠? 오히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에는 그들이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 자기들이 발가벗은 것을 보고 자기들의 몸을 가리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는 아담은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다고 하죠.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은 우리들보다도 열 배 이상 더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봐도 선악과가 실제 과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맞습니다. 결코 성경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죽은 것은 영이지 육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선악과를 먹은 것이 죄가 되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실제 먹으면 육을 죽게 하는 그런 과일이 아니라 먹으면 영을 죽게 하는 사단마귀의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다 설명해 드리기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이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계신가요? 저희 신천지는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곳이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들의 말씀을 직접 들어보시고 저희 신천지에 대한 오해를 꼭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깁니다.
이제 다음 뭐 할 거예요?
이거 좀 뱀하지 뭐.
뱀이요?
응.